퇴직 후 가장 먼저 사라지는 건 무엇일까요? 매달 들어오던 급여일까요? 매일 맞이하던 출근 시간표일까요? 아니면 누군가 내 말을 기다려주는 자리일까요? 오랫동안 교직에 몸담았던 분들은 은퇴 후 이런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수십 년 동안 학생과 학부모, 동료 교사들 속에서 늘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그 필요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를 메울 무언가를 찾지 못하면 자신이 세상에서 조금씩 투명해지고 있다는 기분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그 공백에서 시작된 한 사람의 실험입니다. 육십사 세 전직 고등학교 국어교사였던 김선영 씨는 퇴직 후 일 년 동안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쉼이 좋았고 책도 마음껏 읽고 싶었지만 시간이 길어질수록 이상한 허무함이 밀려왔다고 합니다. 읽은 책이 많아질수록 오히려 허전했답니다. 누구와도 그 이야기를 나누지 못했기 때문이죠. 남편은 퇴근이 늦었고 자녀들은 바빴습니다. 동료 교사들은 각자 지역과 상황이 달라 쉽게 만나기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대화 없는 독서가 그녀를 점점 더 고립시켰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복지관 게시판에서 소모임 공간 대관 안내라는 문구를 보게 됩니다. 그 작은 안내문이 그녀의 인생 이막을 바꿔놓았습니다. 책을 읽고 이야기할 사람들을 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번뜩 든 겁니다. 그렇게 시작된 것이 바로 책으로 다시 배우는 사람들이라는 독서토론 모임이었습니다. 처음엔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복지관에 신청서를 냈지만 첫 모임엔 단 두 명뿐이었습니다. 한 명은 그녀의 이웃, 또 한 명은 복지관 직원의 지인. 김 씨는 이 두 사람 앞에서 어색하게 데미안을 펼쳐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는 구절로 시작해 볼까요? 그렇게 구십 분을 채웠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답니다. 오랜만에 수업을 한 기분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다시 누군가에게 질문을 던지고 생각을 이끌어내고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시간이 생긴 겁니다. 그날 이후 모임은 천천히 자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입소문을 타고 몇몇 퇴직 교사들이 합류했고 나중에는 주부, 퇴직 공무원, 심지어 삼십 대 직장인까지 찾아왔습니다. 책을 읽는 건 혼자지만 생각은 함께 자라는구나라는 한 회원의 말이 계기가 되어 모임 이름은 함께 자라는 책숲으로 바뀌었습니다. 김 씨는 매주 모임 주제를 정하며 다시 교사로 돌아간 듯한 활기를 느꼈습니다. 단순한 책 읽기가 아니라 각자의 인생을 투영하는 자리였습니다. 죽음의 수용소에서를 읽으며 한 남성 회원은 나도 퇴직 후 아무 의미 없는 시간 속에 감옥처럼 갇혀 있었다고 고백했고, 아몬드를 함께 읽던 날엔 감정을 잃은 채 살아왔던 내 사십 년이 떠올랐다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누군가는 눈시울을 붉혔고 누군가는 조용히 메모를 남겼습니다. 그 공간은 어느새 마음의 학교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 모임의 가장 큰 특징은 지식을 나누는 곳이 아니라 생각을 나누는 곳이라는 점입니다. 김 씨는 늘 말합니다.
퇴직 후엔 가르치려는 마음보다 함께 배우려는 마음이 더 필요하다고. 실제로 그녀는 이제 강사가 아닌 진행자로서 모임을 이끌고 있습니다. 질문을 던지고 듣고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자신 역시 계속 자라고 있다는 걸 느낀다고 했습니다. 물론 모든 게 순탄하진 않았습니다. 중간에 의견 충돌로 회원이 떠난 적도 있고 코로나 시기에는 대면 모임이 중단되면서 무기력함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그때 온라인으로 모임을 이어갔습니다. 줌을 배우고 문서로 발제문을 나누고 채팅으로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처음엔 기술이 버거웠지만 새로운 걸 배우는 순간 젊어진 기분이었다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 모임은 현재 삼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기 모임은 한 달에 두 번, 회원은 열네 명. 김 씨는 매번 새로운 책을 고르며 다음 시간엔 누가 무슨 이야기를 할까 하는 설렘으로 일주일을 시작합니다. 그녀의 하루는 이제 다시 쓸모 있는 시간으로 채워집니다. 예전엔 출근 시간표가 삶의 리듬을 만들었다면 지금은 모임 일정표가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은퇴 후 가장 두려운 건 내가 세상에 더 이상 필요 없는 존재라는 생각이에요. 그런데 누군가와 함께 생각을 나누고 공감하는 순간 그 생각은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녀에게 쓸모 있음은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돈을 버는 일이 아니라 함께 배우는 순간에 느껴지는 생의 온기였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은퇴 후 가장 중요한 건 사회적 의미의 회복이라고. 다시 말해 내가 누군가에게 작게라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감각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감각이 우울을 막고 활력을 되찾게 합니다. 김 씨의 사례처럼 그 통로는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책 모임, 영화 모임, 산책 모임, 요리 모임 어떤 형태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은퇴자들이 무엇을 할까를 고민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질문은 누구와 할까입니다. 관계는 목표보다 오래가고 대화는 계획보다 깊습니다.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사람은 다시 자신이 쓸모 있는 존재임을 깨닫습니다. 김선영 씨의 독서토론 모임 창립기는 단순한 취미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 은퇴자가 다시 사회와 연결되고 자신을 회복하는 과정의 기록입니다. 우리는 종종 돈이나 건강을 은퇴의 조건이라 생각하지만 사실 가장 오래 지속되는 것은 의미의 관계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쓸모를 새로 정의하는 시기라는 것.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책 한 권일 수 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겐 작은 대화 모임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안에서 내가 다시 살아있음을 느끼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쌓여 우리의 두 번째 인생을 단단하게 지탱해 줍니다. 김 씨의 말로 마무리해 볼까요? 책을 함께 읽는다는 건 결국 서로의 마음을 읽는 일입니다. 그 일을 하는 한 나는 여전히 쓸모 있는 사람입니다.
퇴직 이후의 삶은 생각보다 길고 조용하다. 그리고 그 조용함은 단순한 평온이 아니라 때로는 정체된 공기처럼 무겁게 느껴진다. 오랫동안 교사로 살아온 사람들에게 특히 그렇다. 매일 교실이라는 무대 위에서 수십 명의 눈빛을 받으며 살아왔던 이들이 갑자기 그 모든 관계에서 벗어나면 자신이 사라진 듯한 착각에 빠진다. 내가 누구였더라라는 질문이 따라온다. 김선영 씨 역시 그랬다. 퇴직 후 처음엔 이제야 내 시간을 가지는구나 싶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자신이 마치 세상에서 조용히 지워지는 사람처럼 느껴졌다고 고백했다. 이처럼 많은 은퇴자들이 겪는 가장 큰 상실은 역할의 상실이다. 더 이상 누군가를 가르치지도 회의를 주재하지도 결정을 내리지도 않는다. 그 빈자리에서 사람은 서서히 의미를 잃어간다. 그러나 김 씨는 그 공백을 책과 사람으로 다시 채웠다. 그녀가 만든 독서토론 모임은 단순히 취미 활동이 아니라 사회적 정체성을 다시 세우는 과정이었다. 매주 주제를 정하고 발제문을 준비하는 일은 퇴직 전 수업 준비와 다를 바 없었다. 하지만 이번엔 평가도 성적도 없었다. 오직 서로의 생각이 흐르는 대화만 있었다. 그 대화 속에서 김 씨는 오히려 이전보다 더 깊이 있는 교육의 본질을 경험했다고 했다. 가르침이란 결국 함께 깨닫는 일이라는 사실을 다시 배웠기 때문이다. 그녀는 매주 모임에서 새로운 질문을 던졌다. 당신에게 이 문장은 어떤 의미였나요? 이 장면의 주인공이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그 질문 하나가 모임의 공기를 바꾸었다. 누군가는 인생의 후회를, 누군가는 젊은 날의 열정을 꺼내놓았다. 그 작은 대화의 불씨가 모임을 지탱했다. 심리학적으로도 퇴직 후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인지적 자극과 사회적 연결이라고 한다. 전자는 두뇌를 활성화시키고 후자는 존재의 의미를 회복시킨다. 김 씨의 독서 모임은 바로 그 두 가지를 모두 충족시킨 사례였다. 책을 읽고 생각을 나누며 뇌의 자극을 유지하고 사람들과의 공감을 통해 정서적 활력을 되찾았다. 흥미로운 건 이 모임의 참여자들 대부분이 초기에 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었다는 점이다. 내가 지금 무슨 쓸모가 있을까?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할 수 있을까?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이들은 조금씩 달라졌다. 책 내용을 외우려 애쓰기보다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고 서로의 삶을 반사경처럼 비춰보며 자기 자신을 다시 들여다봤다. 그 경험은 단순한 모임 이상의 변화를 가져왔다. 한 회원은 오랫동안 끊었던 글쓰기를 다시 시작했고 또 다른 이는 손주에게 읽어줄 동화책을 직접 써보기로 했다. 김 씨는 그 모습을 보며 깨달았다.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여전히 배우고 싶어 한다는 걸요. 다만 그 배움의 형식이 달라질 뿐이에요. 은퇴 후에 쓸모 있음이란 개념은 과거의 사회적 지위나 경제적 능력과는 다르다. 그것은 관계 속에서 느끼는 의미에 가깝다. 김 씨는 자신이 다시 쓸모 있는 이유를 누군가 내 말을 들어주고 또 내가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시간 덕분이라고 말했다. 듣는다는 것은 곧 함께 존재한다는 신호다. 그래서 그녀는 말한다.
은퇴 후에는 잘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잘 들어주는 사람이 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실제로 그녀의 모임에서도 누군가가 장시간 이야기를 이어가면 다른 회원들이 조용히 경청한다. 말하는 사람의 눈빛은 그 순간 살아난다. 그것이 바로 쓸모 있음의 감각이다. 그 감각이 회복되면 사람은 다시 계획을 세운다. 내일의 약속이 생기고 옷을 다림질하고 머리를 빗는다. 그렇게 사람은 조금씩 다시 사회로 복귀한다. 김 씨가 이끄는 함께 자라는 책숲은 이제 지역 사회의 작은 문화 거점이 되었다. 복지관에 모이는 노년층뿐 아니라 청년 자원봉사자와 직장인들도 이 모임에 참여한다. 세대가 다르지만 책을 통해 대화가 이어진다. 어른 세대는 인내를, 젊은 세대는 솔직함을 가르쳐줘요. 김 씨는 그 교류 속에서 진정한 의미의 세대 공감을 느낀다고 했다. 은퇴 후 사회는 세대 간 단절이 심해지기 쉽지만 이런 모임은 그 벽을 허무는 역할을 한다. 결국 쓸모 있음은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연결의 문제였다. 전문가들은 은퇴 후 삼 년을 심리적 재적응기라고 부른다. 이 시기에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면 우울증과 무기력감이 급격히 높아진다고 한다. 반면 김 씨처럼 의미 있는 활동을 지속하는 사람은 스트레스 지수가 낮고 인지 기능 저하 속도도 더딘 것으로 나타난다. 즉 쓸모 있다는 감각은 단순한 기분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과 직결된 삶의 에너지인 셈이다. 그런데 많은 은퇴자들이 이 중요한 시기를 무의미하게 흘려보낸다. 처음엔 여유로웠지만 어느 순간부터 자신이 아무 영향력도 없는 사람처럼 느껴지고 그 불안이 자신감 상실로 이어진다. 그래서 김 씨의 실험은 단지 독서 모임이 아니라 심리적 회복 프로그램이기도 했다. 그 안에는 배움, 공감, 도전, 그리고 관계라는 네 가지 요소가 있었다. 그리고 이 네 가지는 대부분의 은퇴자들에게 꼭 필요한 삶의 재료다. 김 씨는 요즘 주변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자주 한다. 이제라도 하고 싶은 걸 시작하세요. 누가 들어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내가 움직이면 누군가는 꼭 따라옵니다. 그녀의 말처럼 세상은 여전히 연결될 준비가 되어 있다. 다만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필요할 뿐이다. 은퇴 후의 인생은 누군가가 만들어주는 무대가 아니다. 스스로 조명과 의자를 준비해야 하는 즉흥극에 가깝다. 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 그 무대는 생각보다 넓고 따뜻하다. 김 씨의 삶을 통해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배운다. 은퇴 후에도 사람은 여전히 쓸모 있다. 다만 그 쓸모를 사회가 정해주지 않을 뿐이다. 자신이 다시 세상에 작은 흔적을 남길 수 있다는 믿음, 그 믿음이 인생의 후반전을 이끌어가는 연료다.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독서 모임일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텃밭 가꾸기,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동네 아이들의 숙제를 봐주는 일일 수도 있다. 형태는 달라도 본질은 같다. 나는 여전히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다. 이 확신이 있을 때 사람은 다시 살아 움직인다. 은퇴란 끝이 아니라 의미의 재편성이다. 우리는 직장에서 물러나지만 세상에서 물러나는 건 아니다.
오히려 그때부터 비로소 내가 어떤 사람으로 남고 싶은가를 묻게 된다. 김선영 씨의 독서토론 모임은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대답이다. 남을 가르치던 사람이 이제는 함께 배우는 사람으로 세상과 단절된 이가 다시 세상 속으로 들어온 이야기다. 그리고 그 변화의 시작은 거창한 자본도 화려한 계획도 아니었다. 단지 책 한 권 그리고 함께 읽을 사람 몇 명이었다. 결국 은퇴 후에 진짜 쓸모는 함께 배우는 용기에서 비롯된다. 이 이야기를 듣는 우리 역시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나는 지금 어떤 의미로 살아가고 있는가? 누군가와 생각을 나누고 있는가? 내 안의 배움은 멈추지 않았는가? 답이 막막하다면 작은 모임 하나를 시작해도 좋다. 그 안에서 우리는 다시 세상과 연결되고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로 남게 된다. 그것이 바로 김선영 씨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다. 은퇴 후에도 배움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배움이 있는 한 사람은 절대 쓸모없지 않습니다.